오메가 지방산이 어, 여기 나와 있네요. 여기 보시면, 그리고 강아지에게 필수적인 비타민과 미네랄 첨가, 그리고 저알러지, 가수분해, 단백질 작용이라고 함, 단백질 사용. 음, 우리 사모가 계속 기다리더라고요. 이거 먹어보고 싶어가지고. 삼호 이리 와. 점프. 자, 사모야, 좀 더 이쪽으로 나와볼래? 좀 더 이쪽으로. 옳지? 너 잘려 자꾸. 야. 좋아요. 그러면 한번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개봉이 혹시 이건가? 오, 약간 뼈다귀처럼 생겼죠? 오, 냄새가. 삼호, 삼호 잠깐만. 뭐지? 냄새는 약간 <laughs> 삼호 벌써 신났어. 삼호 기다려. 기다려. 삼호야 기다려봐. 기다려봐. 이게 혈관 개선, 혈관? 어이구, 어이구, 그래. 아이고, 알았어, 알았어. 기다려. 삼호 기다려. 사모가 너무 원해서. 안 돼. 삼호 앉아. 삼호 기다려. 오, 되게 말랑말랑해요. <gasps> 되게 말랑말랑해요. 꼼꼼. 이빨 아픈 애들한테도 잘 급여를 할 수 있겠네요. 손! 옳지. 먹어. 이렇게 되게 까마, 까맣게 생겼거든요. 되게 초콜릿 카카오처럼 생겼는데 되게 말랑하고 색소가 안 들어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너도 이거 먹고 건강해져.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맛있어, 맛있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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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맛있어. 왜 사모야, 근데 없어, 이제 없어. 엄마한테는 이제 없어. 이게 지금 행사 중인, 행사 중이거든요. 이월 십오일부터 이십팔일, 얼마 안 남았죠. 제가 좀 늦게 안내를 해드려서 죄송해요. 어, 투 플러스 원 행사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자세한 건 밑에, 밑에 게시글에 올려놨으니까 거기 링크 참고하셔서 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모가 이제 올해, 올해 시월 달이면 네 살이 돼가는데 더 관리를 잘 해줘야 할 때잖아요. 잘 이용할 것 같습니다. <laughs> 더 달라고? 안 돼! <laughs> 네. 그러면 다음, 다음 리뷰 때도 또 봐요. 안녕!